가자.
응. 문 잠그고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아, 아침 산책을 떠나봅시다. 광호랑 둘이서 떠나는 아침 산책. 이거 다 들린다? 이 정도까지 말해도?
저기서 쭉 가서 오른쪽.
쭉 가서 오른쪽이라. 아, 저쪽이야?
한, 한 블럭 가서.
음. 어제 뭐 어디서 그렇게 큰 소리가 났던 거고.
여기서 안
어, 걸어도 돼?
응.
아, 건너도 되냐고 물어본 거야.
너무 못해.
음. 광호야 인사. 아, 빨리 인사. <laughs> 아, 너무 시크하게 하는 거 아니야?
응. 그냥 중반만 넘어가도
야, 씨, 저기 지붕 날라간 집 있어. 보일라나?
두 개 있는데?
어, 두 개나 날, 어, 그러네. 뭐, 태풍 불었냐?
아, 개꿀잼이네.
아, 근데 여기가 좀 위험한 동네라고 하더라고.
음, 차대만 봐도 딱 봐도 분위기가 나와.
어, 그러니까 좀 안전한 동네는 아닌 것 같긴 해. 근데 그렇다고 막 엄청 막 위험하고 막 그런 동네는 아닌 것 같아. 정호씨?
응? 뭘 계속 찍고 있어.
아, 빨리 멘, 멘트를 날리세요.
그런 건 호진이 담당이라고.
아, 호진이 담당이야?
어,
아, 우리 호진씨. 오케이.
호진씨.
아, 오케이, 오케이. 센스 이씨 바꿔서? 오케이.
진짜 오래됐다.
뭐가?
차가 다 오래됐어.
차마 오래됐냐? 뭐, 뭐든지 다 오래돼 보여. 내 지붕 뚫린 집도 그냥 살고 있는 거.
버거킹도 맥도날드랑 똑같은데 어떡하냐?
버거킹까지 그래버리면 이제 우리 동네에서 뭐 못 먹지.
저 기본적으로 코리아타운까지 나가야 돼.
응? 코리아타운 가는데도 돈을 내야 돼요, 많이.
저기 올림픽 호텔.
응?
올림픽 호텔.
올림픽 호텔이라니? 올림픽 호텔? 어, 어, 저 뭐 좋은 데야?
몰라? 지도
그럼 미국 거리는 이래요.
이거
야, 여기만 나와도 좀 다른 동네 같다, 야.
올림픽 호텔이 고려 호텔이라고 지도에는
어. 에, 여기만 나와도 좀 많이 밝아져, 세상이.
좀 밝아졌어. 아, 근데 여기 여기는 여기는 본연은 아닌 것 같아. 아, 그냥 저 다운타운이 더 깨끗해 보이네 오히려.
어. 아, 오른쪽.
저거.
어, 버거킹이다. 보이려나?
야, 아직 아침이라 분위기 모르겠다.
어.
여기 골목 봐봐.
어, 골, 골목 조져요?
파 파워월판인데?
야, 이, 이런 데 가면 이제 총 맞고 막 죽는 거예요, 아주.
어, 파워월판인데?
어?
파워월판이야.
근데 진짜.
구십구 달러? 센, 뭐야, 저거. C의 페스토.
뭐 여러 가지 하는 것 같은데 그냥 신경 써?
동물. 근데 버거킹을, 아, 버거킹 아침으로? 야, 나 아무것도 안 들고 왔는데?
나 안 먹을 생각 없었는데 그냥 걸으러 온 건데.
아, 그렇긴 하지만. 그래도 뭔가 하나 시켜서 가보는 것도.
우리 영어 되니?
아, 그럼. 어저께 영화, 뭐, 영어를 썼대.
뭐가?
어? 빅맥, 빅맥, 쓰리 빅맥이 그냥 거기서 끝이지 뭐.
아침부터 햄버거 또 먹고 저녁에 또 먹어?
아, 그럼. 아, 근데 이거 다른 날에 가자.
미친인가? 그래.
우리 일 일 일 햄버거 하려면 좀 힘드니까.
버거킹은 그래도 아침이라 모르겠다.
근데 깨끗한데?
깨끗한데
깨끗한데?
어제보다 커. 맥도날드보다.
맥도날드보다 크고 깨끗해요, 아주. 음. 아, 근데 맥도날드가 좀 더러웠어.
더러웠어. 더럽고 우리 옆자리가 노숙자 있었어.
입장할 때부터. 아까 홈레스, 홈레스들이 절반 이상을 차지하고 있었어. 그 내 사 인석이 전부 다 홈레스였어, 아까.
근데 여기 저녁에 한번 와야 될 것 같아. 분위기 모르겠어 아직.
음, 십팔 점 구오 달러 스테이크.
우리 어디까지 가? 쌀쌀한데 좀 있으면 또 온도 높아질 것 같아.
어, 그래서 가디건만 딱 입는 게 적당한 날씨 같고.
그냥 이것만 입게.
어, 그래. 어?
어.
밤 되면 추울 것 같은데?
괜찮아.
아, 근데 진혁이도 여덟 시면은 들어오재.
어. 그래?
어, 열 시는 좀 오바야.
그런가?
어. 아, 근데 열 시까지 딴 데서 놀다가 우버를 그냥 숙소 바로 앞에서 떨궈주면 상관은 없어.
그래 되고.
어, 누, 동아리 누나가 그런다고 하긴 해가지고.
커피 그거는 상관없어.
음. 카메라 보고 얘기 좀 해봐요.
그치?
나 구십 기가 찍어야 돼.
아, 그래?
어, 어저께 몇 기가 찍은 줄 알아? 삼 기가밖에 못 찍었더라고. 오늘 좀 찍어봐야지. 그쵸, 광호씨?
어제 어제는 피곤했어.
아, 어젠 좀 피곤했지. 비행기도 그렇게 탔는데. 열한 시간. 아, 근데 <laughs> 비행기가 문제가 아니라 그게 문제였지. 뭐냐.
꼭 심사?
어, 입국 심사 두 시간. 와, 레전드, 진짜.
아, 야, 여기만 봐도 건물이 확 달라져.
야, 야, 여긴 살만하겠다, 진짜. 동네가 완전 깨끗하고 크고 높고
저게 좀 폐업하기 직전 아니냐?
어, 그런 느낌이긴 하지만 그래도 우리 숙소 동네보다는 완전 깨끗한. 조금만 걸어도 이렇게 확 다르다.
아, 야, 유리창 깨져 있어.
오, 오, 쉣.
개꿀?
오, 쉣.
쉣.
자, 미국 현지입니다. 아,
와, 골목길 또 삭막해. 이런 데 다니냐, 또.
어, 삭막한 골목길. 삭막한 골목길. 어, 어, 무서워. 어, 무서워.
어, 바람 많이 불어.
어, 바람도 많이 불고. 저기까지 가야 된다는 거잖아.
아니, 그냥 우리 십 분 걷다가 돌아간다니까.
아니, 아니, 아니. 나중에 다운타운 가면은,
아, 야, 뭐, 뭐, 뭐.
뭐라고?
그래서
어, 미니마켓 있다. 아, 근데 우리가 한인 그 마켓을 가서 비싼 걸 수도 있어.
아니야, 거기 그렇게 안 비싸다 했어. 가까이. 그다.
아, 그래?
그냥
안 비싼 거랬어?
우리 어제 콜라를 일. 그게 이 리터가 일 점 팔구 달러였잖아.
그러면 싼 건데?
근데 그거를 편의점 가서 하면은 오백 밀리리터 있잖아, 그거.
오 달러 나와? 오백 밀리리터 삼, 사 달러?
그게 삼, 삼, 사 달러.
못 먹겠네.
어, 내가 말했잖아.
어.
편의점이랑 대형마트 둘 다 차이가 차이가 없어.
아, 근데 편의점은 편의점은 퀄리티가 있잖아. 기본적인. 근데 한번 가보고는 싶어. 아직 안 가봤지만. 아, 가봐서 뭐, 어, 가서 뭐 안 사도.
어제 세븐 있다며? 근데
어, 푸드 도넛. 근데 미국은 저런 데가 많은 것 같아, 니은자.
어머?
아니, 아니, 니은자로 가게가 일렬로 돼 있는 거.
야, LA 명품만 있다, 한국에.
어디?
자, 뭐 할리?
LA 명품관? 나 안 보이냐? 어, 나 못 지나가는데?
시간 끝났어.
안 돼.
뭔가
밤에도 버스 못 타겠어. 버스가 저 정도만 돼도 졸라 깨끗하거든? 근데 어제 본 버스는 진짜 리얼.
아저씨가 우리 때려봤어.
어. 어, 뭐, 때려봐서 어쩔 거야.
아, 우리 어제 그 버스 너무 삭막했어.
어, 그러니까 어제 그 버스 진짜.
약간 디씨 분위기의 버스.
오, 근데 타면, 타, 타면 그냥 진짜 죽을 것 같아.
하면 못 나오고.
진짜 위험해 보여. 야, 버, 버스가 저, 저 정도만 돼도 깨끗하고 이뻐.
버스만 돼도, 야, 낮에는 탈만해. 낮에는 탈만해.
할만하네. 버스도 알아봐야겠다.
어, 건너자.
아, 근데, 뭐야.
어?
나 좀 아니한 생각을 했지만, 어, 그 뭐냐.
하네.
어?
하네.
아니, 아니.
뭐.
저거, 차 빌리는 거.
어.
차 빌리나, 우버 타고 싸돌아 다니나.
내가 말했잖아, 똑같다고.
다 일, 일, 이만 원, 일, 이만 원 차이? 일만 원 차이?
차가 더 쌀 수 있어.
아, 차가 더 싼 것도 있어, 솔직히.
많아.
어, 그 산타모니카를 우버 타고 갔다가 오면은 진짜 돈이 좀 많이 깨지는 것 같긴 한데.
차에 디즈니랜드를 렌트 안 해도 되는데 우리가 지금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디즈니랜드를 렌트 안 해. 아, 근데 일단은 우리가 신용카드가 없어.
가는 그게 문제고.
어, 그 꼭 명심해야 될 게 신용카드가 없으면 못해.
진혁의 배달이 어머니.
이게 좀 건물이 높은 데가 없어.
와, 여기요.
근데 여기는 좀 안전해 보인다.
학교, 학교인데?
근데 좀 더럽긴 하지. 어?
가볼래? 좀 가볼래?
Parish School? School입니다.
건너도 되겠지? 빨리 건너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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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laughs>
학교. 그냥 우리나라 유치원 수준.
어, 그래. 우리나라 유치원 수준이네. 안쪽에 보이, 보이려나?
네, 뭐,
저상권은 찍혀요.
근데 뭐 보이진 않네요.
이, 아, 오늘 일요일이지?
아, 오늘 일요일이지.
야, 저기 봐봐. 코카콜라.
뭐?
코카콜라.
오, 진짜. 근데 저, 저 멀리 있는 거라 보일라나?
야, 이 정도 거리면은 현수 새벽에도 걸어도 될 것 같지 않냐?
어. 아니, 안 되지.
뭔가?
무슨 소리야.
큰 길까지.
뒤져.
그런가?
<laughs> 뒤져. 삭막한 거 안 보이냐, 이거.
야, 농구장 있다.
오! Basketball.
엑스버.
I love basketball.
잠겨있어.
아, 오늘 농구화 사러 갑니다. Farmers Market.
어, 거기에서 사는 거야?
있으면. 아, 있으면. 아. 아, 근데 이런 데서 농구하고 싶다. 아, 야, 학교 거네. 학교 거네.
음.
이거 농구장이 학교 거예요.
내리막길.
음. 근데, 야, 농구장이 내리막길이야.
<laughs>
가, 가능하냐, 이거? 어, 진짜 내리막길인데.
어.
어, 야, 근데 좀 신박하다.
어.
여기 골 넣기 졸라 어렵고 저기 골 넣기 졸라 쉬울 거 아니야.
어.
아, 씨. 쉽지 않은데?
괜찮아. 어릴 때 막 하는 거지.
아, 그럼. 야, 근데 이거 초등학교 같아. 아, 근데 정말 재밌고 미끄럼틀이 초등학교잖아.
작아, 이거.
아, 아, 작기도 하고. 근데, 음.
내일은 저기로 갔다 와야겠다.
야, 경찰차 지나간다.
내일은 저쪽 갔다 와야겠다.
에이.
건너자. 이쪽으로 오는 거 같은데?
오는 거 같은데?
온다.
온다. 아, 근데 구급차인가?
경찰 차 모르겠어.
저거 찍으면 위험할 것 같으니까 찍지 맙시다. 난, 난 모르니까. 아, 근데, 소리가 졸라 무섭다, 야.
어? 누나들 차 그대로 있는데?
누, 누나들 차 아닌 거 아니야?
어?
차,
지나갔어.
조금만 기다려봅시다. 뭐, 지나갈 것 같아.
어, 소방차 같은데?
소방차.
어, 소방차.
소방차다. 우! 소방차. 우리 소방차도 봤어?
누나들 차에 뭔가.